샬롬, 오늘은 유월 십오일 주일입니다. 오늘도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할 때 성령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고 한 주간을 살아갈 힘과 지혜를 공급받는 은혜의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통독할 말씀은 시편 백이십팔 편에서 백삼십사 편까지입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도를 행하는 자가 받는 가정의 복을 노래하는 가정 축복시입니다. 백이십구 편은 이스라엘 민족이 건국 초기부터 받은 집단적 핍박과 고난을 회상하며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의 멸망을 간구하는 시편입니다. 백삼십 편은 깊은 곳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죄사함과 구속을 간구하는 가장 유명한 참회시입니다. 백삼십일 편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젖된 아이처럼 평온함을 고백하는 겸손의 시편입니다. 백삼십이 편은 다윗이 법궤를 시온으로 옮긴 것을 기념하며 다윗 언약의 성취를 간구하는 왕조시입니다. 백삼십삼 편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아름다움을 기쁨과 이슬에 비유하며 찬양하는 일치의 시편입니다. 백삼십사 편은 밤에 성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명령하는 마지막 순례시입니다. 오늘은 이런 말씀 가운데 시편 백삼십사 편 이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사 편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오늘은 유월의 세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는 어제에 이어 오늘도 성전을 향해 나아가는 순례자들의 찬양시를 통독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 찬양시들을 통독할 때 어떠한 생각을 하게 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예배에 임하는 자세에 대해 생각해 보면서 특별히 오늘 묵상의 말씀을 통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야 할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성소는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거룩한 공간을 가리킵니다. 오늘날 교회당을 상징할 수 있지만 더 넓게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선 삶의 자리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을 드는 행위는 성경에서 기도와 찬양, 경배의 자세를 나타냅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전적으로 그분께 향하는 헌신의 표현입니다. 또한 여호와를 송축하라는 말은 단순한 말이나 노래가 아니라 전심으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는 우리가 예배 가운데 보여야 할 자세들을 이야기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 시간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위엄 앞에 무릎 꿇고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배할 때 오늘 말씀 다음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주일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교회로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이때 오늘 말씀과 같이 거룩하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분의 위엄 앞에 무릎 꿇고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복을 충만하게 누림으로 이번 한 주도 승리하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홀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집중하게 하시고 전심으로 주를 찬양하며 주님 앞에 엎드려 뜻을 구하는 인생 되게 하시고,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주님이 주시는 복을 통하여 이번 한 주도 승리하는 삶, 기쁨이 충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예배할 때에 큰 능력과 은혜를 더해 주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